여러분 안녕하세요. 캡틴 주행규예요. 오늘은 어떤 놀이를 가져왔냐면 브롤스타즈를 가져와 봤는데, 자, 브롤스타즈 키트를 여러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키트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키트는 미키마우스의 생김새를 담아서 만든 것 같고, 키트로 솔로 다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영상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대신해줘서 고맙습니다. 자, 키트는 먼저 손톱으로 공격하는데 손톱으로 왜 공격하는지 모르겠어요. 왜 손톱으로 공격할까?
여기 앉아, 여기.
자, 일단 키트랑 약간 마주친 얘가 있는데, 아, 패배를 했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메그가 진짜 세네요.
아니, 아빠 이거 말고 아빠 딸.
이 고양이인가 보네 진짜.
대왕 운영해.
자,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솔로 다운. 제발 메그 없어라. 오케이, 메그 없고. 자, 이제 갑시다. 먼저 맨 위에 있는 타라부터 처리하겠습니다. 슉슉슉 슉. 오케이, 그리고 옆에 있는 엘프리모. 우요 우요, 쏘쏘쏘 투. 자, 이제 저기 있는 콜레트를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콜레트 일로 와 너. 그리고 저기 있는 저 풍선하는 저 녀석을 처리했습니다. 이쪽에 누구 한 명 있을 것 같은데, 아하, 이쪽에 불이다. 불 타올라라.
아빠는 이거 하고.
오케이, 이번에 1등을 했네요. 키트가 꽤 좋네요. 자, 그리고 제가 브롤스타즈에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이번에 새로운 시즌이 나왔는데 25까지 가면은 영웅 상자에다가 영웅 epic brawler들을 준대요. 요거부터 볼게요.
아, 그리고 제가 곧 있으면 구독자가 20명인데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어떤 예로 할 거냐면 바로 전 시즌에 나왔던 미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받고 코인 받고 미코 지르!
나는 모두 해봐.
자, 미코, let's do this. 자, 미코 하는데 쟤도 미코네요. 네. 미코가 꽤 사기네요. 오, 자꾸 피해. 미코로 꽤 많이 해서, 아, 졌네요. 아, 진짜 언제 이겨, 미코로.
크리뿐이다, 크리뿐이. 아, 이거 치우면.
미코의 지금은 요렇게 보면 손흥민인가봐요. 요렇게 하고 있는데? 포즈를?
두 명이다. 1, 2, 3, 4.
자, 이번에는 맥으로, 내가 하는 맥으로 이번에는 보스전은 아니다.
1, 2.
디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키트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매그도 꽤 좋아서 얘는 로사네요.
4, 5.
일단은 매그가 몸이 두 개여서 꽤 좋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얘는 진짜 약해. 근데 왜 얘는 바보같이 왜 스킨을 샀을까? 뭐 똑같은데. 자, 위에 모티스 날아오고 있죠. 자, 피합니다.
6.
왜 이렇게 약할까요? 진짜. 오케이! 내 팀 잘한다. 키트로 쓰는 애도 있네.
엉덩이가 안 맞추는구나. 아까 전에 안 맞췄잖아.
까미야! 아, let's do this. 아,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죽어?
아, 진짜. 얘 로사 아닌 거 아니야? 와, 진짜 잘해, 얘. 아니, 뭔데 잘해.
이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Oh my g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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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, 스레이즈. Oh my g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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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주나 역시 안 되네요.
네.
아, 진짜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할 거 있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안녕.